13번 피보험 단위기간 산정 대상기간 칸에는 퇴사일자로부터 거꾸로 작성하여 통상 피보험 단위기간이 180일이 되는 기간까지를 월 단위로 구분하여 기재합니다. 이때 보수 지급이 전혀 없었던 기간은 작성하지 않습니다. 토탈 서비스, 고용보험 EDI 등 사이트를 통한 전자신고 시 피보험 단위기간, 보수지급 기초일수, 통상 피보험 단위기간, 임금 계산 기간과 총일수 등은 자동 산정되오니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예시 1번은 주 5일 근로자가 12월 31일에 퇴사한 경우입니다. 이때 피보험 단위기간은 퇴사일에 해당되는 달부터 거꾸로 180일이 되는 달까지를 순서대로 적습니다. 제일 처음 상단은 퇴사일자를 포함한 달의 첫날 1일부터 퇴사일까지 작성합니다. 14번 보수지급 기초일수는 해당 월 총 근무일수에 유급 휴일수를 더하면 됩니다. 12월의 경우 다음과 같이 총 근무일 21일에 유급 휴일 5일이 더해져 12월의 보수지급 기초일수는 26일이 됩니다. 즉, 달력상 31일 중 무급 휴일인 5일을 빼면 26일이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계산하면 11월의 보수지급 기초일수는 26일이 됩니다. 10월은 27일, 9월은 25일, 8월은 27일, 7월은 27일, 6월은 25일이 됩니다. 이렇게 산정된 보수지급 기초일수의 총합이 통산 피보험 단위기간으로 183일이 됩니다. 예시 2번은 월중 퇴사자의 작성 방법입니다. 기초일수 계산 방법은 동일하나 총일수가 180일이 넘도록 5월까지 작성해야 합니다. 이때 180일에 맞춰 일할 계산이 아닌 180일 이상으로 월 전체를 작성합니다. 예시 3번. 주 6일 근무자에 해당하는 작성 방법으로 예시에 안내된 근로자의 퇴사일자에 따라 화면을 참고하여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16번 기준기간 연장은 근로자가 이직일 이전 18개월 이내에 30일 이상 보수를 받을 수 없었던 기간이 있는 경우에만 그 기간과 사유를 작성하며 기간은 최대 3년까지 작성 가능합니다. 기준기간 연장을 할 수 있는 사유는 다음과 같습니다.